구글 지도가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에 따라 공식적으로 멕시코만을 아메리카만으로 변경했습니다. 구글은 이전에도 정부 공식 자료에서 업데이트된 후 이름 변경을 반영한 바 있다고 밝혔습니다. 구글은 월요일 성명을 통해 구글 지도 앱에서 보이는 이름은 사용자의 국가 위치에 기반한다며 미국 내에서 구글 지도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아메리카만을, 멕시코에서는 멕시코만을 보게 될 것이며 다른 국가의 사용자들은 두 이름을 모두 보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마찬가지로 구글 지도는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에 따라 알래스카의 디날리가 아닌 맥킨리 산으로도 다시 변경될 예정입니다. 디날리는 이천십오 년 오바마 전 대통령이 알래스카 원주민 집단인 코유콘의 요청에 따라 이름을 변경한 것입니다. 코유콘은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이 산의 이름을 디날리로 바꾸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은 미국의 풍부한 역사 속에서 비전과 애국심을 가진 미국인들의 공헌을 기리기 위해 이름을 변경해야 한다고 명시했습니다. 한편 씨엔엔 보도에 따르면 연방항공청도 월요일 성명을 통해 데이터와 항공지도를 업데이트하여 멕시코만에서 아메리카만으로, 디날리에서 맥킨리 산으로 이름을 변경하는 작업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 해안경비대도 지난 몇 주간 공식 보도자료에서 이 해역을 아메리카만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KBTV 뉴스 길려민입니다.